2015년 통계청 조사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소로 발음되는 성은 깨어날 소자를 성으로 쓰는 소씨와 나라 소자를 성으로 쓰는 소씨가 있다. 이 중 대다수는 깨어날 소의 소씨이고 나라 소의 소씨는 희귀성씨로 1000명이 조금 넘는다. 나라 소자를 성으로 쓰는 소씨의 대표적인 본관은 평산소씨인데 시조는 고려 명종 때 경상도 안찰사를 지낸 소광빈이다. 나라 소의 소씨는 중국 주 무왕의 동생인 소공의 후예이다. 소자에 우부방을 붙이면서 소씨가 탄생하는데 대표적인 인물은 북송의 소옹이다.
소옹은 일명 소강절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. 북송의 5대 현자 중 한 명이죠. 그는 황극경세서를 지은 수리학의 대가입니다.